시시각각 지구의 모습을 바꾸는 기후변화. 내일의 주역인 젊은이들에게 기후변화는 결코 먼 미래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각한 생존의 위협에 직면한 지구를 지키기 위해 젊은 두뇌가 나섭니다. 기후변화 대학생 문화 콘텐츠 공모전은 지면 광고, 영상 유씨씨, 음악, 조형물 부문으로 나뉘어 대학생들의 녹색 실천 홍보 아이디어를 공모해 부문별 각 세 팀, 총 열두 팀이 선정됐습니다. 영상 유씨씨의 관건은 톡톡 튀는 아이디어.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던지고 싶은 메시지를 정하고 필요한 화면을 만들어갑니다.
Uh, it helps the younger generation to raise the awareness of the importance of climate change. So I think this is very meaningful activity.
조형물의 특성상 제작 전 철저한 구상과 회의는 필수. 아크릴을 이용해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조형물을 제작합니다. 시뮬레이션을 통해 조형물의 형태를 점검하고 한치의 실수 없이 조형물 제작에 심혈을 기울입니다.
저희가 조형물보다도 안에 있는 이미지를 또 어떻게 표현을 할까, 뭐 점으로 표현할까, 아니면은 뭐 이게 아크릴을 잘라서 표현할까, 뭐 빛을 이용할까, 뭐 이 다양한 의견을 내면서 좀 그런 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진 한 장으로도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 버려진 종이컵이 사라져가는 북극곰을 닮지 않았나요? 효율적인 구도와 문구도 좋은 광고의 필수 작업이겠지요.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원래 있던 과제보다도 좀 더 열심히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멜로디를 실은 녹색 실천 메시지. 음악이야말로 가장 좋은 문화 콘텐츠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자연과 함께하는 작곡 현장, 자연을 살리는 아름다운 에코송이 완성돼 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노래를 듣고 조금이라도 지금 환경에 대해서 경각심을 느끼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최종 프리젠테이션에 나선 대학생들.
과연 심사위원들은 대학생들이 만든 작품의 어떤 점에 주목했을까요?
뭐 아이디어가 얼마나 참신하고 얼마나 그 기성세대들이 갖고 있지 않은 그 다른 시각, 그런 것들을 사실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해요.
어떤 발상으로 생각을 했느냐, 그런 아이디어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환경에 대한 각성과 어, 그런 느낌을 전해줄 수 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현장의 심사위원 점수 육십 퍼센트와 함께 멘토링 점수 이십 퍼센트, 온라인 투표 이십 퍼센트가 합산돼 최종 작품이 선정됩니다. 드디어 기후변화 문화로 논하다의 시상식 날. 머리 아픈 논쟁에서 벗어나 문화로 말하는 기후변화. 대학생들에게 녹색 실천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소중한 계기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또 우리 지구를 어, 지켜야 될 그런 그 주역들이기 때문이죠.
이번에 저희 작품 그리고 다른 분들의 작품을 통해서 대학생들이 기후변화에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하는 등의 참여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